염증 싹 사라진 해독 식재료 네 가지, 만성 통증을 녹여 없애고 몸속 독소를 제거하는 특급 해독 식재료 네 가지를 소개합니다. 평생 괴롭히던 염증을 뿌리 뽑은 기결을 시간 낭비 없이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집중해서 확인해 보세요. 첫째, 염증 방어의 최전선 브로콜리입니다. 풍부한 설포라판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 반응을 강력하게 억제합니다. 둘째, 혈관 청소부로 불리는 양파입니다. 양파 속 퀘르세틴은 혈관의 노화를 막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염증이 생길 틈을 주지 않습니다. 셋째, 천연 진통제라 불리는 연어입니다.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같은 필수 오메가 삼 지방산은 체내 염증 수치를 즉시 제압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란색 기적의 분말, 강황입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만성적인 염증을 잠재우고 특히 관절 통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 강황은 온 가족이 좋아하는 카레에 넣어 먹으면 쉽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네 가지 식재료를 꾸준히 챙겨서 고질적인 몸의 염증을 깨끗이 해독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